가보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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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야, 이거 내 손으로 뽑아야 돼.
어, shit, fucking man.
어.
진짜 반칙이네.
오른손 똥손이가 왼손으로 해볼게. 와, 이거 내 손으로 너무 잔인하다.
바로 바뀌었네. 그래서 원래 202 있어.
아, 그래? 자, 일단 나는 마음 편히 그냥 마크, 그냥 커버를 그냥 구한다는 느낌인 거지.
그렇지.
어. 여기에 내가 차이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있고.
이것도 우리가 골라가야 돼.
어, 이거 우리 가야 돼.
아, 진짜로?
야, 우리 몇 장? 나는. 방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싹 해봐.
뭐야, 이번엔 CD 따로 있어?
어.
저기다.
어, 저기다.
야.
어, 철러, 철러. 이게 아이디? 제노, 제노, 제노. 레디킬러.
야, 맞어.
아, 이것도 랜덤.
아, 이거는.
아니야, 이건 야, 이거 있어야 돼, 이거 있어야 돼.
아, 이건 그거구나. 이거 뭐야?
이거 우리 그 팝업스토어 관람 있어야 돼.
아, 오케이. 미치겠어.
이렇게 뜨면 조금. 간다. 이게 지성이.
아이디.
어, 달라, 달라, 달라.
야, 오케이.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잠깐만. 아, 갑자기 생기가 확 도는데.
진짜, 야.
잠깐만.
손 떨린다.
그럼 니 한 장 더, 니 혼자 한 두.
아니, 한 장씩 산다. 아니, 또 있잖아.
아, 맞다.
또 했어? 더 했어?
두 장, 두 장.
아, 두 장, 두 장. 깜짝이야.
뭉탱이를 쓱 꺼내봐.
어, 이렇게 빼야지 뒤집혀서 나오겠지?
거짓말. 너무 떨려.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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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이?
어? 야, 느낌 좋다.
잠깐만.
야, 느낌 좋다.
잠깐만.
889. 야.
잠깐만.
야, 바로. 야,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바로 해, 바로 해. 라라라라라. 야, 미쳤다.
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우, 씨.
야, 한 방에 아주 좋았어.
야. 좋았어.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그냥, 그래, 우리는.
나는
우리 아니야, 인지 나온다, 인지 나온다. 진짜. 인지 나온다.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지.
어, 그렇게 해서 해봐.
아, 미쳤다, 미쳤다. 야, 야, 진짜.
쟤는 왜 이렇게 많아? 나 똑같은 건가?
어?
재민이.
재민이!
야, 레전드!
야. 오케이.
와라 얘들아. 했잖아!
제발.
어, 야, 런쥔! 기다려, 기다려.
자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나는 체인 많아서 좋아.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오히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체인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잠깐만. 얘들아, 할 수 있어. 우리 존나 멋있으니까.
할 수 있다. 오히려 아야.
아야.
조심.
런쥔아.
이렇게. 그렇게.
네?
어, 야, 야, 어,
나랑 똑같이.
저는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와,
아, 야, 맞네.
저 완료했어요.
제일 부럽다.
와, 한 큐다.
이제 나 마지막 한 장 할게.
오케이. 자기야, 가보자.
제발.
자기야, 가보자.
아, 했잖아.
아, 왔잖아. 왜 이래?
해찬이 와야지.
왜 이래?
맞지?
왜 이래, 왜 이래?
아, 이거 또 갑자기 누구라 이러면 안 되는데.
에이, 가보자고.
간다. 가보자.
가보자고.
아, 제노가 여기 이게 진짜 많네.
이거 혹시 또 재민이니? 아닌데 해찬이 와야 돼. 어? 야!
야!
어?
어? 야, 나는 너희들이 제일 답이었어.
야, 우리 완벽함.
바꿔, 바꿔.
하나가 런쥔이었나?
내가?
니 런쥔이었어?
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바꿔, 바꿔. 괜찮아, 괜찮아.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다른 거 해보자.
야, 자기야, 할 수 있어.
아, 나 할 수 있어.
우리 늘 해왔잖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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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잖아.
왜 이래. 내가 먼저 글리치 갈게요.
자, 네, glitch 하세요.
가봅시다.
우리 아주 차분하게 잘하고 있어요.
야, 진심.
야, 우리 진짜 느낌 있어.
우리 레알 프로 같은.
약간 이런 거 진짜 한두 번 하는 애들 아닌 거 마냥 이러면서 내가 물면? <laughs>
우리 빡빡 갔던 거 저기 사진 있거든.
선생님 그만.
아, 하자, 하자.
할게 그냥.
어?
어? 어? 야.
야!
야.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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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빨리 갈게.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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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쓰게.
야,
쓰게. 쓰게.
야, 딱 있어라.
아, 아야, 아야.
여기 인증 있다. 딱 있어라. 니 가만 있어라.
야, 야, 미쳤다.
가만 있어라. 니, 야, 지금 미쳤나?
어? 아, 철러, 철러, 철러.
그거는 그거.
가자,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거짓말.
야.
인준아!
인준이 있을 거야, 인준이.
아, 근데 얘들아, 우리 할 수 있어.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왜 이래? 내가 아마추어 할게.
인준아.
야, 야, 우리 침착해야 돼. 당연히 있을 거니까.
인준아.
자기야, 침착하자. 여기에 제노가 딱 나오는 거지.
인준아.
야, 안 나오는데 인지 같은데?
와, 이거 진짜.
인준아.
재민이?
야,
야, 다른. 재민, 재민, 재민.
재민.
재민이, 지성이.
재민 지성이.
오케이, 오케이.
자, 쓰겜, 쓰겜, 쓰겜.
쓰게, 쓰게, 쓰게. 아, 오늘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야, 근데 니 대박이다.
아니 어떻게 제일 예뻐?
야, 진짜. 왜?
너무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아, 거짓말!
어, 대박.
지성이.
미쳤다.
지성 재민이.
아, 미쳤다.
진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야, 빨리 빨리 받아, 받아.
말도 안 돼.
저 앙크이 정말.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우리 근데 되게 침착하다. 우리 잘하고 있어.
우리 진짜 프로 같음. <laughs> 진심 프로 같음. 약간 개친척하고.
아, 잠깐만.
야야야. 어떻게 이렇게 남냐?
야, 미쳤다.
아니, 진짜.
거짓말.
야, 아니 오늘 미쳤어.
야, 오늘 좋았음. 너무 좋았음.
야야야. 아이고.
아, 인준아, 누나
인제 와, 인제 왔다, 인제 왔다.
아이, 왔음.
인준아, 누나 살려줘.
누나 살려줘, 이건.
인준아.
걱정을 왜 하는 거지? 왔을 건데.
임준호.
어! 야! 어? 어? 야, 이거.
야, 나 이거 알아.
야, 부정 뭐야? 야,
야.
야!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저 마크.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나 마지막 갈게.
어, 오케이.
마쿠랑 인준이 중에 무조건 있어. 야, 우리가 지금 필링이 되게 좋거든.
야, 저 닭발이 차 너무 귀엽다.
아, 이거 닭발찬이가?
나 사실 쟤 갖고 싶었다. 야, 너무 귀엽다, 않나? 너무 귀여워.
아니, 손을 왜 들고 있어? 앙큼하게.
야! 아! 야, 그럼 바꿔, 바꿔, 바꿔.
야, 뭐야? 뭔데? 아니, 뭐야?
뭔데?
이거 뭐임?
야, 뭔데?
이거임.
뭐임?
이거야.
뭐임?
이거.
이거 왜?
이래도 되나?
야, 그러면 이렇게 해. 일단 바꿔. 이거 재미죠?
아, 진짜로?
어, 나 진짜 괜찮아. 그리고 이거
아니, 나.
아, 거짓말!
아니, 미친.
이래도 되나?
개최수종 새끼야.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이제 가보자고?
이제 마지막이다. 가보자고.
자, 아, 아직 안 끝났구나.
해보자고. 아, 에이.
아, 아직 안 끝났구나.
자기야, 멀었어.
아, 오케이.
이제 시작인걸?
시작.
아가야, 아가 거기 있지? 아가 포장 속에 아가가 있잖아, 맞지?
그렇지, 그렇지.
포스터는 인준이겠죠?
Yes.
아, 진짜 개귀엽다.
여기 되게
아, 여기 있구나.
아, 천러.
천러. 아, 천러가 오늘 내한테 잘 오네.
그러네. 야, 근데 되게 조그마다.
너무 예쁜데? 완전 내 스타일이.
아따.
철러가 뭐라 했는지 알아? 이거 싹 다 종이라서 재활용할 수 있긴 한데 버리지 말라 했어.
안 와.
절대 안 버리지. 무슨 소리세요, 선생님.
야, 잘 안 까지는 거 보니까.
뭔가 느낌이 좋지? 어디 있어? 근데 바로 여기?
아니, 여기.
아니, 안에, 여기, 아, 여기, 아, 여기. 와, 나 재민이 풀셋이 미쳤다.
야,
이게 끝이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잼프 없나? 자기야, 가보자고. 해보자고.
아, 근데, 아, 니가 미친놈아. 아, 니 진짜 미친 것 같아.
니 지금 심장이 너무 빨리 뛰고 있는.
아, 나 솔직히 나 오늘 얘만 구하려고 왔어.
근데 구했네?
아, 이게 미친년 같아, 진짜. 미안. 이거 좋은 뜻이.
아, 근데 좋은 이 집회도 몇 개 더 까봐야겠다.
어. 아, 당연하지. 우리 이제 시작이잖아.
우리 이제 시작임, 얘들아. 이제 시작이.
진짜 울고
울고 싶지? 야, 나 눈물 나.
이기지?
어.
아! 어? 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
아니, 나 이거 마음에 들었거든. 재민이가 예쁘잖아.
아, 그래? 그래, 오케이. 나 해찬이.
하지만 제노가 나온다고 말이 달라짐.
야, 이제 우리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그래도 다 최애가 다르기 때문에 커버가 다 달라가지고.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러니까 약간 드림은 애들도 몇 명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잘한다.
<laughs> 몇 명 없는.
몇 명 없는 게 7명이 하면 <laughs> 역시 못하는 거야.
아, 진짜.
나와야지.
야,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야!
나 이 오늘 뭐임? 니 진짜 오늘 뭐 하는 사람임?
재민아, 다시 집에, 저 집에 가라.
와.
얘들아, 나 다 했어.
얘 풀셋이 다 있나? 니는 이 내장 그냥.
야, 잠깐만, 가만히.
쟤 그냥 끝났음.
야, 어떡해? 나 다 했어.
얘 끝났음. 그냥 끝나. 그냥 끝.
나 다 했어.
니 얼마 썼다고?
55,000원.
그냥 끝.
야.
야, 니 그냥 끝.
얘들아.
55,000원의 행복이다.
얘들아. 내가 마크 해찬이 언제 다 구할게.
맞아요?
그니까. 채트. 채트 트르트. 어.
과연 마크인데?
야. 나왔는데? 진짜 마크가 나왔는데?
진짜 마크인데?
진짜 마크가 있는데?
아니 뭔데?
야, 진짜 마크가 있는데?
야, 마크인데? 잠깐만. 잠깐만.
아니, 실화가.
말도 안 돼.
얘들아.
미쳤어, 미쳤어.
우리 집, 야, 몇 시냐, 잠깐만.
야, 우리 몇 시였지? 한 6시쯤 왔는데?
야, 1시간 안 걸렸어.
에? 1시간도 안 걸렸어.
1시간 안 걸렸어.
뭐야? 야, 이게 말이가?
말도 안 돼. 얘들아.
야, 1시간도 안 끝나고 이게 끝난다고? 어디에요? 어떻게 이래? 아, 진짜 아름답다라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건가?
짱이다.
근데 우리도 진짜 어떻게 한 번도 안 갇히냐.
아, 이거 내 건데?
아, 진짜?
뿅.
짠. 맛있게 먹어. 안 돼.
왜?
테이라. 보고 싶어. 그냥 냅다 그냥 드라마가 아니라 난 드라마를 아직 안 봤으니까. 테이라.
테일이만 보고 싶어.
얘 누구예요? 에? 해찬이. 해찬이. 런쥔 네컷 찍는 중.
노란 방에서 런쥔 네컷 찍는.